안녕하세요. 리디아 선교사입니다. 조철환 선교사의 원고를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저희 부부는 뉴질랜드에서 엘리야의 소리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엘리야의 소리 296회 방송 주제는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 12, 순결한 신부 1입니다. 하나님은 적그리스도가 일정 기간 세상을 지배하도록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예수님이 마태복음 24장 21절에서 예언하신 큰 환난이 닥치는 시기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큰 환난이 닥칠 그때를 맞이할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합니다. 바울은 진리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사탄에게 속아 멸망한다고 말씀합니다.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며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데살로니가 후서 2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사탄에게 속지 않으려면 진리이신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굳게 믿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고린도전서 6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간음하던 자나 남색하던 자도 진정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거룩해지고 의로운 자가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사탄이 불어넣는 죄책감에 사로잡히지 말아야 합니다. 베드로가 지붕 위에서 가수 상태에 빠졌을 때 하늘에서 부정한 짐승들이 보자기에 쌓여 내려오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그 짐승들을 잡아먹으라고 말씀하자 베드로가 부정한 짐승을 먹을 수 없다고 거부하지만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사도행전 10장 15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부정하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죄를 씻는 예수님의 피의 능력을 절대로 하찮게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고린도후서 11장 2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피는 온갖 죄악에 물들어 있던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 순결한 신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엘리야의 소리 방송 시청자 여러분, 엘리야의 소리 297회 방송 주제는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 13, 순결한 신부 2입니다. 2025년 12월 6일 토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